아, 목사님은 외모가 출중하고 멋있으시지만 제가 오늘 어, 아까 밥을 먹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 그 도시락을 직접 준비를 다 하시고 우렁찬 목소리로 저희에게 밥을 막 나눠주셨던 <laughs> 네, 우리 사모님이십니다. 예, 인사를 좀.
안녕하세요. 산돌교회 예삐입니다. <laughs> 예뻐서 예삐.
산돌교회는 사모님이 예삐로 통하시는군요. 네, 우리 목사님은 그럼 뭘로 통하십니까? 머슴. 머슴과 예삐가 사는 산돌교회. 아까 제가 깜짝 놀란 게요. 조그만 꼬맹이들이 막 하면서 어, 나 김용준 목사님 집 만나고 올 거야 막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. 저는 이런 교회 처음 봤거든요. 진짜 놀랐습니다. 저쪽의 부부는 왜 안 올라오시나요? 네, 정진선 선생님이 책임지고 올라오셔야 되고 모시고 오셔야 되고요. 예, 우리 송옥석 피디님이 예, 빼지 말고 올라오십시오. 이런 기회가 또 없습니다. 네, 네. 예, 어서 올라오셔야 됩니다. 목사님, 우리 사모님께 프로포즈 해본 지 오래되셨죠? 삼십오 년, 삼십오 년 되셨, 삼십육 년. 그러면은, 예, 우선 우리 목사님 부부 먼저 하겠습니다. 남자분이 무릎을 꿇으시고요. 예삐 아싸!
아싸!
오늘은 꽃 대신 제가 빼빼로를 준비를 했습니다. 꽃처럼 생각하고 마이크를 잡으시고.
나한테 시집 오시오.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더 할 말이 없어요. 내가 프로포즈 할 때 나한테 시집 오라오. 내가 행복하게 해주겠어. 이 말밖에 안 했어요.
저희 목사님이 저한테 첫 번 만난 날 시집 오라고 하셨어요. 그러고 사십이 일 만에 그 소리에 놀래갖고 보따리 싸갖고 왔어요. 십일월 일일 날 저한테 청혼하시고 첫 만남이고 십이월 십이일 열두 시 십이 분에 시집 왔습니다. 역시 잘 선택은 중요해. <laughs> 잘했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안아주시고요. 네, 안아주셔야지. 자, 이, 아니 또 이렇게 오래 안고 계시는 분들은 처음 봤습니다. 이 빼빼로는 뭐 할지 아시죠? 기다리셔야 됩니다. 네, 들고 기다리시고. 네, 그럼 제가 저쪽으로 잠깐 자리를 옮기겠습니다. 올라오세요. 네.
예. 산돌교회에서 오셨어요? 그럼 어디서? 네, 게스트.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?
네, 용현동에서 온 강진입니다.
오늘 오시기 잘하셨죠? 네, 이쪽으로 오시고요. 결혼 몇 년 차? 기억 안 나시죠?
네, 기억 안 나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아, 어쨌든 무릎을 꿇으시고요. 네. 빼빼로. <laughs> 자, 프로포즈.
어서 오세요.
네, 그러면은 이 양쪽으로 서주시면 됩니다. 뽀뽀할 자세를 하시고 쓰시면 되고요. 빼빼로를 뭐 누구 한 분이 물으셔도 됩니다. 우리 정진성 선생님이 십일월에 어느 멋진 날에를 부르실 건데 십일월 어느 당신 너 널 사랑 나오면 계속 물어서 뽀뽀하러 가시면 됩니다. 네, 안 하시면 여기서 못 내려가시는 거예요. 아셨죠? 네, 그러면은 선생님 노래 부탁드릴게요.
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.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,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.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.
사랑, 사랑 나왔습니다. 사랑. 널.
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. 바램은 죄가 될 테니까.
나나나나나 다 같이 하세요. 이제 좀 이따가
가끔 두려워져 지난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.
뽀뽀하셔도 돼요. 박영술 장로님 어디 계신가요? 박영술 장로님. 박영술 장로님 부부 어디 계시죠?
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.
널, 널, 너의 손을 잡고 뽀뽀하시면 됩니다.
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 사랑은 가득한 걸.
사랑, 사랑, 사랑.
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. 바램은 죄가 될 테니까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너너너너너 너너너너너 나나나나나나나나 살아가는 이유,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것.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. 그대와 하나 되는 날에.
자, 올라오셨으니까 우리 행운권을 한 번씩 뽑고 내려가셔야 됩니다.